동네 어르신 고추줄 매십니다. 올해 여든넷 되신 어르신인데 농사 정말 잘 지세요. 지금 첫 번째 방법으로 집게 방식으로 일단 줄을 매거든요. 첫 번째 방식은 끝까지 줄을 끌고 가요. 끌고 갔다가 오면은 양쪽에 줄이 양쪽으로 놓이게 되죠. 그쪽은 묶어줍니다. 너무 세게 묶지 말고 나중에 올릴 거니까. 칼 여기 있어요.
내 칼을 주겠어.
저쪽에 있네요. 자, 텃밭에는 더더욱 좋아요. 이렇게 바싹 이렇게 끼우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집게를 이용하는 방식은 양쪽에 줄을 양쪽으로 널려 놓은 다음에 이렇게 잡고 필요한 높이만큼 잡고 하나만 딱 꽂아주면 돼요. 하나만 꽂아주고 다음에 또 하나 꽂고 안에까지.
올려. 저희는 바짝 해놔라고 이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꽂아주면은 한 줄 끝이에요. 두 번째 방식입니다. 두 번째 방식은 가면서 이쪽으로 지나가면서 여기를 감아주고 다시 돌아오면서 다시 감는 방식이에요. 이건 나중에 올려줄 때는 이게 아주 굉장히 단단히 매져 있어 가지고 올리기도 되게 힘들고 어, 약간 불편한 점이 있지만 단단하긴 하죠. 지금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는 이 줄을 너무 탱탱하게 매고 날카로운 줄로 해놓으면 나중에 바람이 불게 되면은 이 대가 까딱하면 부러져요. 부러지기 때문에 약간 느슨하게 매는 게 중요하다고 보면 돼요. 이게 만약에 너무 타이트하게 이렇게 놓으면은 바람이 불게 되면은 똑 부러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느긋하게 매놓고 어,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조금 더 컸을 때는 가운데 여기쯤에서 양말목을 묶어주거나 하는 방법이 있겠죠. 음, 이 방식은 뭐 옛날부터 고수해둔 그런 방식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방식이에요. 근데 이제 아까 첫 번째 하던 집게 방식은 작년에 제가 일단 해봤는데 그냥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음, 전체는 몰라도 절반 정도는 저 집게를 작년에 사용하던 게 있으니까 재사용하면서 해보려고 그래요. 일단 두 번째 줄 올리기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여기까지는 옛날 방식으로 했고요. 여기서부터는 집게 방식으로 해놨습니다. 오늘은 첫 줄 매는 거 아주 짧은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